소리나는 책방.
안녕하세요. 소리나는 책방 배작가입니다. 오늘 총 다섯 가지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마지막 이야기는 풀집사님이 직접 창작하신 무서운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자신이 겪은 어, 무서운 실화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난 창작이라면 자신 있어 뭐 이런 분들은 창작을 해서 보내주셔도 되고, 네. 일단은 뭐 오늘은 스피디하게, 네, 이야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묘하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기억은 삼 년 전 한 지방도시에 놀러갔을 때를 기억하면 아직도 머리털이 위로 솟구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취직도 안 되고 여자친구와도 헤어진 기억은 훌쩍 여행을 떠났었다. 원래 살던 대도시를 떠나 작은 도시로 가니 왠지 마음도 편해지고 기분도 차분해지는 것 같았다. 술이나 한잔 할까? 하루 종일 도시를 돌아다니던 기억은 느긋한 마음으로 선술집에서 혼술을 즐기고 밖으로 나왔다. 밖으로 나온 기억이 천천히 걸어 숙소로 돌아가는데 뒤에서 웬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저기 잠깐만요. 돌아보니 이목구비가 인형같이 또렷한 미인이었다. 외지인이신 것 같은데 저기 있는 대관람차 타보셨어요? 대관람차요? 기억이 그 여자가 가리키는 곳을 바라보니 기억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대관람차가 시내 변두리 쪽에 서 있었다. 소영이라는 여자는 자연스럽게 기억에게 접근했고 기억은 처음 만난 그녀를 따라 대관람차로 갔다. 이거 하는 거 맞아요? 일하시는 분이 안 보이는데? 괜찮아요. 우리가 그냥 조작해서 타도 됩니다. 무료거든요. 기억은 소영에게 홀려 그만 관람차에 올라타고 말았습니다. 후후후, 올라간다. 소영은 생각보다 빨리 도는 관람차에 환호를 질렀고 기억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별일 있겠어? 기억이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갑자기 대관람차가 가장 꼭대기에 멈춰섰습니다. 헉! 기억은 두려움에 아래를 쳐다봤다. 저 멀리로 지나는 사람들이 개미처럼 작아 보였다. 이거 지금 오작동 일으킨 거죠? 기억이 옆에 있던 소영에게 물었으나 방금 전까지도 기억이 옆에 있던 소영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아, 이럴 수가.
기혁은 밤새 살려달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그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이 없었고 아침이 되어서야 관리인으로 보이는 중년 아저씨가 기계를 작동시켜 기혁을 내려주었다. 기혁은 자초지종을 얘기했지만 아저씨는 심드렁했다. 흠, 또 그 잘난 귀신 얘기구만. 하여튼 재주도 좋아. 어떻게 이거 작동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기혁은 다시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아저씨는 귀찮은 듯 손을 휘젓고는 멀리 가버렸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기묘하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새로 이사한 아파트에서 정우는 조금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같은 라인에 사는 또래 여자가 정우만 봤다면 고개를 돌리고 얼굴을 안 보여주는 것이었죠. 뭐야, 너 아는 사람인가? 정우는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을 외면할 정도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헤어진 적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사회성이 모자라는 사람인가? 그러던 어느 날 바깥에서 술을 한잔한 정우는 그 여자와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게 되었습니다. 정우는 술기운을 빌어 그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저 아세요? 그가 물었지만 그녀는 듣지 못한 듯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왜 나를 외면하는 건데요? 왜 자꾸 제 눈을 피하고 그러세요? 그제야 여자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역시 제가 보이는 거였군요. 그렇다면 내 얼굴을 보여드리죠. 여자는 머리를 돌렸고 정우는 뒷모습과 똑같은 여자의 얼굴을 보고 기겁을 했습니다. 앞면과 뒷면이 모두 뒷모습으로 보이는 존재였죠. 앞으로는 모른 척해요. 큰일 나고 싶지 않으면. 여자는 정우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하고 사라졌습니다. 얼떨떨해진 정우는 집으로 돌아와 계속 그 뒷모습의 여자를 생각했습니다. 내가 술이 많이 취했나? 아니면... 다행히 그 후로는 그 뒷모습의 여자가 보이지 않았지만 정우는 엘리베이터를 탈 때면 혹시나 그 여자가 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기묘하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화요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에 네, 안강산 업로드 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자, 그러면 또 다음 이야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묘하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지 여행가 진호는 새로운 지역을 찾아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음, 저 마을 괜찮아 보이네. 논도 많고 밭도 제법 있고 윤택해 보여. 적어도 인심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진호는 서둘러 마을 안으로 들어갔는데 마을 중앙광장에서 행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집단 같은 게 쌓여있고 거기에 불을 붙이고 사람들이 삥 둘러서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진호는 그 무리에 끼어들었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농사 지은 거 신에게 바치는 행사입니다. 아, 그렇군요. 진호는 그들과 친해지기 위해 같이 빙글빙글 돌았지만 집단 속에 또 뭐가 들어있는지 매캐한 냄새도 진호의 코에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방인인 진호는 차마 내색하지 못하고 그들과 그날 밤을 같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마을 사람들의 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원래는 일주일 정도 묵었다 갈 진호를 잡아 집을 주고 삼시세끼를 다 챙겨주고 말벗까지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호는 그곳이 한없이 편해지기 시작했고 결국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은 금방 흘러 일 년이 다 되었습니다. 이러다간 내가 평생 여기서 살 수도 있겠네. 진호는 또 새로운 곳이 여행하고 싶어져 마을을 떠나려고 촌장을 찾아갔습니다. 곧 있으면 추수제이니 일 년은 채우고 가야 하지 않겠나. 촌장의 간곡한 부탁으로 진호는 추수제까지 남아있었고 일 년 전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래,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도 볏짚에 불을 붙이고 사람들이 빙글빙글 돌았지. <laughs> 진호는 느긋하게 추수제를 준비했지만 추수제는 진호의 소망과 달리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일 년간 농사한 이방인을 집 속에 넣어 태우라. 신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이 년 연속 이방인의 맛을 보여드리게 되었으니. 허허허. 촌장의 말을 들은 진호는 도망치려고 했지만 이미 그의 몸은 마을 사람들에게 잡혀 볏짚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뜨거운 불길이 그를 덮쳐왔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기묘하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자주 가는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주인이 제 얼굴을 알고 제가 좋아하는 메뉴도 아니까 단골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낮에는 설렁탕이나 육개장, 밤에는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파는 전형적인 고깃집이었는데 저는 육개장이 맛이 있어 낮에 주로 가곤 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많은지 늘 홀 안은 손님들로 가득 찼는데 이상하게 카운터 옆자리는 사람들이 줄을 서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장님이 쉬는 테이블인가 하고 추측을 할 뿐이었는데요. 웬 박수무당이 밥을 먹으러 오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자리는 다 차 있었고요. 박수무당은 밖에서 식당 안으로 들어오다가 카운터 옆자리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눈치 빠른 사장님이 박수무당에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는 손님을 안 받는 자리라. 박수무당은 빙그레 사장님에게 미소를 보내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게요. 할아버지가 앉아 계시잖아요. 선대 사장님이신가 봐요. 네? 정말 저희 아버지가 보여요? 사장님은 깜짝 놀랐고 박수무당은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이승에 있을 때 늘 앉아있던 자리니 자주 오겠지요. 아, 사장님은 모르고 그러신 거구나. 아무튼 잘하셨습니다. 그래야 아버님이 이 가게를 오랫동안 지켜주지. 그 둘의 대화를 들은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어쩌면 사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게, 이 집 맛이 늘 똑같은 건 선대 사장님의 영혼 때문 아닐까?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저는 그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저는 계속 그 집의 육개장을 즐겨 먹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이번 이야기는 우리 채널의 구독자이신 풀집사님이 창작해서 보내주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풀집사님에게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손가락 헌터 풀집사. 용호는 회사 근처 신천동에 있는 새 집을 분양받아 이사를 했다. 힘든 이사를 마친 후 그는 소파에 앉아 티비를 켰다. 경찰은 최근 연달아 발생한 실종 사건을 수상히 보고 전담팀을 꾸려 수사를 할 예정으로 티비에서는 때마침 연쇄 실종 사건 뉴스가 나오고 있었다. 기분 좋게 이사를 완료하고 새 가구까지 들였지만 용호는 왠지 넓은 거실이 허전하게 느껴졌다. 음, 거실에 커다란 화분이 하나 있으면 딱이겠는데. 용호는 거실에 놔둘 만한 커다란 화분을 구하기 위해 중고마켓을 검색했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거실에 두면 딱 어울만한 커다란 알로카시아 화분을 무료 나눔한다는 글을 발견했다. 그는 재빠르게 거래를 신청했다. 물건을 나눔한다는 사람의 아이디가 특이했는데 손가락 헌터라는 별명을 쓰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알로카시아 화분 제가 받고 싶은데요. 무료 나눔이시니 주소 주시면 제가 가지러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집 앞까지 배송도 해드립니다. 주소만 알려주세요. 어? 배달까지 해주신다고요? 화분이 커서 무거울 텐데 정말 그래도 괜찮으세요? 배달비라도 드릴까요? 배달비나 일체 비용은 받지 않습니다. 주소만 알려주시면 내일 오전까지 집 앞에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용호는 이게 웬 떡이냐 하는 기분이 들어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집에 돌아와 보니 정말 멋지고 커다란 알로카시아 화분이 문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화분에는 이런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식물이 적응 중이니 절대로 흙을 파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용호는 메모를 숙지하고 화분을 거실로 옮겼다. 허전했던 거실이 근사해 보였고 용호는 만족스러운 기분으로 잠이 들었다. 한참 잠에 빠져있던 용호는 왠지 숨쉬기가 갑갑한 느낌이 들었다. 콧구멍 한쪽이 꽉 막힌 듯한 느낌이었다. 잠결에 손으로 코를 만져보니 한쪽 코가 손가락 굵기만한 무언가에 의해 꽉 막혀있는 듯했다. 용호는 놀라서 침대에서 일어났고 다시 코를 만졌을 땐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다. 그런 일이 잘 때마다 두세 번씩 일어났고 그런 날이 일주일이 반복되자 용호는 수면 부족으로 몰라보게 야위고 얼굴이 헬쓱해졌다. 그날도 새벽에 코가 막힌 듯한 답답함에 놀라 잠에서 깬 후 용호는 거실로 나가 불을 모두 켜고 소파에 앉은 채로 생각에 잠겼다. 이번에는 코 주변에 흙 같은 것도 묻어 있었다. 드디어 내 집이 생겨서 좋아했는데 날마다 잠도 못 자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집터가 안 좋나? 그렇게 한숨을 쉬면서 신세한탄을 하는데 문득 화분이 눈에 들어왔다. 화분이 들어오던 첫날 붙어있던 메모지도 그대로 있는 게 눈에 들어왔다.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식물이 적응 중이니 절대로 흙을 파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고 보니 저 화분이 돌아온 후로 계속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어. 화분을 좀 살펴볼까? 용호는 화분을 자세히 살피기 시작했다. 헌데 이상한 게 눈에 들어왔다. 화분의 흙 표면에 마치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만한 작은 구멍 하나가 나 있었다. 처음에는 없던 구멍이었다. 이상한 느낌에 용호는 화분 흙을 파헤쳐봤다. 헉! 이게 뭐야? 용호는 소스라치게 놀라 주저앉았다. 화분 속에서 사람의 손가락으로 보이는 것이 발견된 것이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이 화분과 손가락을 수거해갖고 용호도 이런저런 조사를 받았다. 중고마켓을 통해 화분을 받게 된 과정을 모두 진술했다. 며칠 후 티비에서는 일명 손가락 헌터라는 남자가 살인 용의자로 붙잡혔다는 뉴스가 흘러나왔다. 범인은 삼십 세의 남성이었고 연쇄 살인범이라는 내용이었다. 남자의 집에서는 수많은 화분과 그 화분 속에 담긴 시신의 조각들이 발견되었고 유전자 검사 결과 그동안 실종된 사람들의 시신이었다.
그동안 범행이 발각되지 않았던 이유는 살해한 사람들의 시신을 조각내 화분에 묻은 후 그 위에 화초를 심어 중고마켓을 통해 무료 나눔을 했기 때문이었다. 경찰은 그 손가락 헌터에게 화분을 받은 수십 명의 사람들에게 화분을 회수하였고 화분 속에서 시신 조각을 찾아냈다고 했다. 용호는 그 일이 있은 후 집안에 있던 모든 화분을 다 정리했지만 소름 끼치는 일을 경험한 터라 여전히 편히 잠들 수가 없었다. 결국 그는 그 집을 전세 내놓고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다. 지금까지 풀집사님이 보내주신 창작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풀집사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어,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소리나는책방 메인 작가 배작가였고요. 저는 정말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모두 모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바이바이.